휘트니스피플 우먼 수유점을 어떻게 방문하게 되셨나요?
어, 여성 전용 헬스장을 찾다가 동네에는 수유점, 휘트니스피플 우먼 수유점밖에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방문하게 됐습니다.
이용하면서 시설적인 부분에서 어떤 점이 만족스럽고 피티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확실히 시설이 깨끗하고 되게 선생님들도 많이 신경을 써주셔서 깨끗하고 또 향기도 되게 좋은 향기가 나는 게 시설의 좋은 점 같고요. 피티는 제가 체중이 갑자기 훅 늘었었어가지고 어, 도움이 필요하겠다 싶어서 피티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담당 트레이너 선생님과 운동하면서 어떤 점이 만족스러웠고 앞으로 어떤 변화가 기대되시나요?
음, 전 그동안 운동을 제대로 해본 적이 없어서 체력이 되게 안 좋았었는데 선생님이 되게 눈높이에 맞춰서 쉽게 설명해 주시고 잘 이끌어 주셔가지고 지금 체중 감량도 많이 했고 앞으로는 체력을 더 많이 기르고 싶습니다.
피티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한마디 하자면?
운동이 그냥 하기에는 되게 의지가 강하지 않으면 쉽지 않은 거잖아요. 피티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선생님이랑 같이 하면서 뭔가 동기부여가 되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피티를 고민하신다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